제 강의는 이제 1차 강의인데요. 1차 강의처럼 강의하지 않아요. 예, 저는 이제 강의를 1.5차처럼 강의합니다. 자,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1차로 끝날 시험이 아니잖아요. 나중에 2차까지 가야 됩니다. 근데 2차까지 가려면은 2차에서는 그 외우는 시험이 아니에요. 이해를 먼저 해야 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2차 가면은 판례를 암기를 하셔야 돼요, 기본적으로. 근데 판례를 암기를 하시려면은 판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, 이게. 근데 급하니까요. 나중에 이 바탕이 좀 안 돼 있는 분들은 바로 2차부터 판례를 암기하려고 그러세요. 그러면 힘들어집니다. 오히려 판례가 이해가 된 상황에서 암기를 하면 암기가 빨라지는데 뭔지도 모르는데 암기를 하세요. 이러면 이게 시간이 더 걸려요. 더 걸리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적어도 1차에서는 판례 암기까지 못하더라도 이 판례가 무슨 판례인지는 이해하는 단계. 게다가 이게 모든 판례가 아니더라도 아주 기본적인 판례, 핵심 판례들, 이런 기본 판례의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강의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요거 이해한 다음에 2차로 넘어가면 2차가 훨씬 수월해집니다. 그런데 1차라고 해서 이제 조문 이제 두 문자 따가지고, 자, 이건 3년, 2년, 5년, 7년 <laughs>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이게 의미가 없어요. 1차로서는 뭐 나름대로 찍을 수 있겠지만 최근에 1차 시험 보면도 그렇게 안 나옵니다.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1차 단계에서도 2차까지 이어지는 판례까지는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를 할 테니까 시간이 조금 타이트합니다. 기본적으로. 이게 뭐 그냥 뭐뭐 나옵니다. 찍고 이런 식으로 강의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안 걸리죠. 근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약간 시간이 많이 걸리셔서 좀 타이트하게 진행하니까 그건 이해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.